안녕하세요, 연선입니다. 오늘은 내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화장품을 mix해서 사용하면 더욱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비코의 더블겟 원스텝 시카 패드인데요. 거즈면과 엠보면으로 되어 있는 더블 패드인데요. 거즈면으로는 각질 제거를 해주고 엠보면으로는 피부 진정과 보습 효과를 줄 수 있는 원스텝 더블 패드예요. 병풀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는 시카 패드라서 유독 모공이 넓고 유분이 많이 분비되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자극 없이 각질 제거를 할 수 있는 패드예요. 패드를 사용하시면 유독 예민해지시는 분들이라면 엠보면을 사용해주시면 7중 히아루론산이 진정과 수분 공급을 도와줘서 피부 보습까지 책임져줘요. 제가 사용해본 dual 패드 중에 가장 미세하게 각질 제거가 잘 되고 엠보면이 정말 너무 부드러워서 매끈하게 피부가 관리되는 dual 패드입니다. 두 번째는 더블겟 블라썸 이펙트 세럼이에요. 앰플과 에센스 dual 펌프 타입으로 두 가지 제형이 만나 하나의 새로운 제형을 만들어내는데요. 거미줄 같은 히알루론산실이 초밀착 리프트 효과로 힘없는 피부에 만나 피부를 잡아주고 보습 효과를 넣어줘요. 앰플의 11가지 항산화 추출물을 담은 미백 기능성과 에센스의 11가지 펩타이드 효과를 담아 피부 탄력에 탁월한 효과가 더해져 더욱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내요. 저는 그날그날 피부 상태에 따라서 앰플과 에센스의 비율을 조금 조금씩 바꿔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세 번째는 비코 더블겟 블라썸 이펙트 크림입니다. 11가지 원료를 담아 피부 탄력과 항산화 효과를 부여하는 젤 타입의 신라 비책 에센스와 11가지 펩타이드를 담은 앰플 타입의 탄력 회복에 탁월한 뉴로 펩타이드 크림으로 구분되어 있어요. 미백과 주름 개선 및 보습과 탄력을 모두 동시에 케어할 수 있는 2in1 크림이에요. 강력한 face-up 효과로 360도 모든 방향에서 피부를 잡아줘서 어느 각도에서 보아도 탄력 있는 피부로 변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더블겟 워터글로우 미스트입니다. 비타민C가 가득한 마라쿠자 오일층과 알로에 베라 잎수를 흔들어 섞어주면 층별 water를 젤리 에센스화시켜 물광 피부로 연출하실 수 있어요. 미백 앰플과 주름 개선 제품으로 흔들면 색이 변하는 새로운 제형으로 탄생해요. 오일과 수분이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이중 보습층을 형성시켜 피부에 자연스러운 광을 내어주고 촉촉한 피부를 유지시켜줘요. 보습, 탄력, 윤기, 광채.
4in1 기능 오일 미스트예요. 오늘은 한 가지 화장품에서 두 가지 타입의 제형이 만나 더욱 시너지를 내주는 화장품들을 만나봤는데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